오백오십 번입니다. 다음과 같은 그래프에서 우리는 오에이, 즉 이 길이가 비씨의 길이의 두 배다라는 이 조건을 사용하여서 m의 값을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다시 보도록 하죠. 그래프에서 주어진 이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은 평행이동이 된 곡선이에요. 보면 이것을, 즉 y는 마이너스 이의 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m만큼, 그럼 이것을 m만큼 평행이동시켰다라고 했고요. 이것을 에프엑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되겠어요. 자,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습니다. 자, x축과 만나는 점, 즉 x절편이기 때문에 여기에 영을 대입한 값, x값 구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이엑스가 m이 되면서 x는 로그 이의 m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 a좌표가 로그 이의 m, 영이므로 오에이의 길이를 바로 구할 수가 있네요. 또 이어서 우리는 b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. b의 좌표는 이 두 곡선의 교점이 되겠습니다. 즉, 구할 때 이 에프엑스와 이의 x제곱이 같다라는 것으로 구할 수 있어야겠죠. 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m이고요. 이것이 이의 x. 따라서 이항을 시키면 이의 x가 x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두 개니까요. 이것이 m이 되고 결국 x 플러스 일은 로그 이의 m으로서 이 x의 좌표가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즉, 이때의 x좌표, 방금 구해진 이것으로 놓을 수 있겠습니다. 이 위치만 확인을 해보죠. 우리는 사실 y좌표는 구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 길이에 대한 조건만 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 조건식을 세어보면 로그 이의 m, 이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일, 여기에 해당되는 길이가 바로 x좌표가 되는 것이죠. 이것의 두 배가 된다라고 해서 이 로그 방정식을 풀어보면 되겠습니다. 자, 풀어보도록 할게요. 로그 이의 m은 이 곱하기 로그 이의 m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자, 이항을 시키면 로그 이의 m이 이가 되어서 따라서 m은 이의 제곱인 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